2024년 6월 7일 오후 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 게시판에 2024년 전 축제기획단장 추성재, 2023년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장 문상준에게 해명을 요구하는 대자보가 게시됐습니다. 글의 주요 내용은 2024년 봄 축제 관련자가 아닌 문상준 학우의 개입으로 인해 비롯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2023 총대의원회 부의장이자 당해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장을 겸직한 문상준이 축제기획 및 운영에 관여한 부분, 축제 기간 중 배리어 프리존에 있었던 사유, 문상준 학우의 개인 계좌로 2024 봄 대동제 제휴업체 지원금이 입금된 이유를 소명하라는 것입니다.
확정적인 증거를 모으기 위해서 많이 부단히 노력을 했고, 그리고 저희가 밝히는 내용은 모두 정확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밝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의 발단과 제가 알게 된 시점은 당시 축제 둘째 날 이제 배리어 프리존에 입장한 그 당시로부터 시작이 됐고, 축기단 인원을 팀장단까지도 아마 거의 다 인지를 못하고 계셨을 거예요.
외부업체 현황 정리를 하기 위해서 메일함을 확인하다가 이러한 메일이 오갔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고, 해당 외부업체와 업무를 수행한 담당자는 추성재 씨랑 문상준 씨로 알고 있습니다.
문상준 씨 계좌로 확인한 그 지원금은 입점비가 맞습니다. 당시 이제 문상준 씨께서 자신은 계좌에 입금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 이제 확인을 했는데 있더라, 돌려놔야 되니까 추후 빠르게 해당 계좌로 돈을 송금하겠다라고 저한테 구두로 말한 바가 있습니다. 저한테 말씀해주신 내용과 사퇴서에서 밝혀주신 내용이 상이한 부분도 있었고요. 축제기획단 분들한테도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사퇴를 결정을 했고요. 적절한 대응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소명하고, 그리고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또 그것에 대해서 해명하고 잘못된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추성재 전 축기단장은 지난 6월 10일 사퇴서를 게시했습니다. 추 축기단장은 문상준 전 축기단장의 인수인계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계좌 혼선으로 축제 제휴업체 지원금이 작년 축기단장의 계좌로 입금이 되었다며 해명했습니다. 현재 문상준 학우의 계좌로 입금된 100만 원은 축제기획단의 통장으로 다시 입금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사퇴서와 대자보의 내용이 상이한 부분도 발견됐습니다. 사퇴서에서 추 축기단장은 문상준 학우의 배리어 프리존 출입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대자보에는 문상준 학우의 축제 관련 기여로 추 축기단장의 배리어 프리존 입장을 인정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부정기 감사 때 의혹을 소명하고자 노력할 것이라며 사퇴를 성명한 추성재 전 축기단장에게 학생들은 지속적으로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DUBS 뉴스입니다.